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카르바할, 캉테, 슛!
아!
골라소! 원더골이 나옵니다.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찬스가 옵니다. 때립니다. 아, 골키퍼 계속되는 공격. 골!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보아텡, 알렉스 텔레스, 보아텡, 보누치, 카르바할, 미랄렘 피아니치, 알렉스 텔레스, 더글라스 코스타, 알렉스 텔레스, 디에고 마라도나, 슈팅! 크로스바를 맞춥니다. 로드리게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슈팅! 골! 대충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피르미누 두 골을 기록합니다. 역습입니다. 패스 올렸어요. 디에고 마라도나 수비를 제칩니다. 기회입니다.
있어요!
슛! 들어갑니다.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피르미누 해트트릭. 보아텡. 자, 들어가나요? 자, 슛! 골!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더글라스 코스타, 디에고 마라도나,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피르미누,
오, 흐름 좋습니다.
찬스가 옵니다. 슈팅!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완벽한 경기 운영으로 승리했습니다.